자, 이엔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기, 어, 전체적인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어디까지? 대략 한 만 오천 원 선까지. 만 오천 원 선까지는 한번 쏴줄 의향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어, 주포가 지금은 조금 모아가고 있는 형태를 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라고 좀 보기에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일단은 지금 이 자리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다시피 이전에 찍었던 이 저점의 자리, 어, 이 저점의 자리를 기준 여기도 뒤졌죠. 그리고 장대양봉 이후에 떨궈주는 형태. 자, 그 자리를, 어, 한번 뚫리고 나면은 이제 이 부분은 저항이 되는 구간인데, 지금 저가 돌파 이후에 다시 올려서 이 자리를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를 지금 이제 뚫냐 못 뚫냐의 싸움이 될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 만약에 빠져가지고 이십일선 밑으로 이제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 정리해야 돼요. 광희님 정리할 생각 있으세요? 이십일선 밑으로 이하 빠지게 되면은 정리하셔야 됩니다. 여기 내려오면요. 근데 이런 거는 과감하게 잘라야 돼요. 예, 과감하게 잘라야 되고, 자, 대신 만약에 올라간다, 상승의 그래프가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가격, 즉 백십일 선의 가격을 기준을 잡으시고 안착을 한다 그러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근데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중간에 이렇게 말씀드려서 정말 죄송한데요. 여러분들 왜 주식하면서 내가 살 때 본다고만 생각하고 들어가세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강희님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뭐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 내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얼마 잃을 거를 생각을 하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든 마이너스 십 퍼센트든 손절에 대한 계획이 있고, 대신 위로 올라갔을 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겠다라는 계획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은 곤란한 상황이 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쪽에 이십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반드시 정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 지지와 저항의 입장에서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테마적으로는 이 종목은 제가 알기로, 어, 그 줄기, 줄기 세포 치료로 알고 있거든요. 자, 거기에 대한 뭔가 승인이나 이런 게 떨어져야 하는데 아직 테마나 거래량으로 봤을 때, 어, 크게 들어오는 부분은 일단은 보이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아직은 좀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고, 어, 여기 가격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준다 그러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이백이십사 일선 이제 만 오천 원 부근에 오게 되면은 일 차적으로 매도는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어, 여기 온 다음에 안착하는 모습 보고 그 다음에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요거를 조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좀 세부적으로도 들어가 보면 일단 파동의 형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저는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것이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한 만 오천 원 선까지는 한 번은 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번은 기회를 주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선생님 평단 부근에 오게 되면은 파실 수 있어요. 광희님, 선생님 만약에 만 사천오백 원에 왔다, 정리하실 수 있습니까? 하실 수 있어요, 광희님? 깔끔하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깔끔하게 정리하셔야 되고, 어, 지금 올라가는 형태는 상당히 좋다. 자, 여기 일 파, 이 파, 그리고 여기 지금 올라간 형태가 임펄스 형태가 상당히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일 파, 이 파, 일, 이, 삼, 사, 오. 자, 여기 임펄스 등장했어요. 자, 그러면 조정 온다 한들 한 번 더 튀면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 자리에서는 일, 이, 삼, 사, 오로 한 만 오천 원 선까지는 한 번은 쏠 것 같아요. 예. 그러고 나서 다시 조정 줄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백십이 일선을 체크를 할 것이다. 그리고 정배열을 만들어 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고립하고 내려갈 것인지는 추후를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 탈출구가 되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분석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주식이미래다 가족방 아직도 안 오신 분들 오늘 오전에 한삭으로 초대방 났습니다. 어, 무료 추천주로 드렸어요. 여러분들. 우리 기술, 기술도 오늘 슈팅 나와가지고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습니다. 보이시죠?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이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는 방법 밑에 더보기란에 링크 있습니다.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